글 올리느냐? 좌파 조언 그룹의 실체, 좌파 조언 그룹의 실체, 이런 제목으로 자기하고 이제 김경율이가 자꾸 한동훈한테 조언하는 좌파 조언 그룹이라는데 실제는 그런 영향이 없다, 이런 자기에게 변명하려고 글 올린 것 같아. 페이스북에 제목이 좌파 조언 그룹의 실체 이런 글 올렸는데 제가 여기 글을 읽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정말 한 위원장이 참 이게 답답합니다. 한동훈 위원장도 뭐라고 올렸냐? 진중권이가 한동훈 위원장은 좌파 조언 그룹에 휘둘리지 않고 그냥 제 길을 자기 길을 갔다. 한 위원장하고 식사 중에 전당대회 출마설 보도가 있어 안 나가는 게 좋겠죠? 물은 게 유일한 조언이다. 이런 그 글을 쓴 거예요. 좀 더 이게 구체적으로 보면 진중권이 지가 밝힌 거예요. 자기가 이제 그 한동훈하고 텔레그램 문자 기록을 보니까 한동훈이가 지난해 작년이요. 작년 9월 30일 날 명절 인사와 함께 밥 한번 먹자. 작년에 9월 30일 날 명절 추석 인사와 함께 밥 한번 먹자. 그래서 이제 김경율 회계사랑 잡아서 연락하겠다고 답한 게 10월 1일. 그러니까 작년에 9월 30일 10월 1일 밥 먹자고 했는데 갑자기 비대위원장으로 가면서 밥을 못 먹고 약속이 유야무야 됐다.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연락한 게 바로 올해 4월 11일 날 한동훈이가 연락 왔다는 거예요. 4월 11일 날. 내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다. 식사 약속 잡자. 밥 안 먹자. 그래가지고 이게 4월 13일 예, 예 하고 이게 대답하고 그 다음에 바로 만나서 밥 먹은 거는 며칠인지 말 안 해요. 근데 뭐 13일 예 했으니까 뭐 며칠 내겠죠. 며칠 낼 거예요. 이어 만나서 식사하는 도중에 전대에 나가신다는 보도가 있던데 안 나가는 게 좋겠죠? 물었는데 한동훈 대답이 명확하지 않아 출마 결심을 굳힌 거로 판단. 방송에서 나가려 하는 것 같다 라고 이게 발언했다. 나와 즉 진중권이와 김경율 회계사 모두 안 나가는 게 좋겠다는 입장이었는데 한동훈 후보가 이게 마음을 굳힌 것 같아서 나는 이게 그 방송에서 나가려는 것 같다 이렇게 방송했다. 이게 우리가 유일한 조언이다. 조언이다. 이러면서 이게 그 실제 우리 조언한 게 없다. 이런 게 취지로 변명하려고 썼는데요.
저는 이걸 보고요, 한동훈 위원장 이해를 못하겠어요. 제가 내 앞에서 진중권이나 김경율에게 위장 해석의 우파 진영의 분열식으로 들어온 첩자처럼 간첩이다. 이 자들에게 진짜 좌파도 아니고 재산은 보면 돈은 제일 많이 밝히면서 정의당이나 이게 좌파 행시하는 삼성이나 공기업 이런 자들이다. 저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자, 4월 11일이 언제입니까? 4월 10일 날 총선하고요. 그 다음에 개표하면서 제가 그때 연합뉴스 개표 방송회가 얼마나 이게 참패해서 정말 이게 죽고 싶을 정도로 우리 괴로웠던 그날이 4월 10일이고 심야 개표하면 11일이잖아. 근데 제일 먼저 4월 11일 총선 다음 날에 진중권, 김경율, 진중권 내가 많이 부족한 것 같다면서 밥 안 먹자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잡아서 밥 먹고 조언을 구했다. 이 이야기잖아요. 야, 4월 11일 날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힘들고 전북이 너무 아파할 때 그때 한동훈 기자회견하고 내가 모든 걸 책임지고 내 부족이다 하고 사퇴하고 갔는데 그날 바로 여기 진중권한테 전화해서 뭐 내가 부족했다 어쩌고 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조언하고 밥 먹자. 이게 맞습니까? 진중권이가 과연 이게 국민의힘을 찍기나 찍었을까요? 한동훈 위원장, 진중권이가 국민의힘 찍었다고 생각합니까?
이거는 누구도 만들 수 없어요. 독일도 없고 미국도 없습니다. 이 칼을 써보신 분들은 다.
까요? 한동훈 위원장, 진중권이가 국민의힘 찍었다고 생각합니까? 제가요, 진짜 이게 우파 방송 많이 해주고 한 위원장 검찰 때부터 기한 갔을 때부터 수백 수천 번 엄청나게 방송해 줬지만 한 번 이렇게 연락하거나 밥 먹자고 한 적이 있습니까? 비록 바로 저번 주에, 저저번 주인가? 저번 주에 뭐 이현종 선배한테 꼭 전화해라고 이야기 들었다면서 통화가 한 2분요? 2분 30초? 그게 다 아닙니까? 우리 저야 그래. 별거 아니니까 전화한다 치고 우리 자유파에서 한 위원장 도와준 분들 지금도 따라다니는 유튜버들 뭐 조회수가 높으니까 따라다니겠죠 뭐. 그 우리 정의구현 박완석부터 여러 유튜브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고 또 이게 편드는 사람도 있는데 전화 한 번에게 한 유튜브 자유파 스피커한테 밥 먹자거나 이게 전화 한 번 한 사람 있습니까? 송국건, 뭐 고성국, 이봉규 제가 아는 사람 따따붙다 다 물어봤는데 한 분에게 전화해서 조언은 구하거나 밥 먹자고 한 사람이 있습니까?
있으면 있다 하세요. 제가 물어본 사람에게 없으니까. 누구든. 우리 자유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한 위원장 도와줬잖아요. 도와줬잖아요. 전폭적으로. 그때 일정마다 우리 방송해 주고 따라다니고 힘을 실어줬잖아요. 한 번이라도 전화해서 고맙다거나 뭐 이게 식사를 한번 하자 이런 적 있습니까? 있으면 이게 반박해 보세요. 지금 이게 왜 유튜브들이 다 돌아서서 지금 이게 어벤져스나 몇 개 빼고 누가 있습니까? 우리 우파 정통 우파 유튜브 중에 전부 이게 거구입니까? 그런데 4월 11일 날 진중권한테 전화해서 이게 내가 많이 부족한 걸, 내가 많이 부족한 걸 왜 진중권한테 이야기합니까? 진중권이가 선거에 뭘 도와줬는데요? 국민의힘에 뭘 도와줬습니까? 저 정의당 찍었겠죠. 찍었겠죠. 그래서 이게 욕하는 겁니다. 제가 한 위원장이 좌파라는 게 아니고 뭐 이모부가 프레시안 사장이든 뭐든 그 이모부하고도 연락 안 한다니 뭐 안 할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고 이런 진중권이 지금 폭로하고 있잖아요. 4월 11일 날 전화하고 김경율이하고 만나서 우리는 안 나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마음을 고쳤다. 그래, 이게 며칠 뒤입니까? 참패하고 사퇴한다고 우리는 그때 성찰하고 반성한다고 공부한다길래 몇 달 동안 이게 우리는 그냥 그런 줄 알았잖아요. 근데 지금 진중권이 말로는 4월 11일 날 전화하고 13일 날 예하고 바로 이어 만나서 밥 먹고 자기는 안 나와서 하는데 마음이 나오겠다 굳어 있다잖아요. 그럼 이게 사퇴하는 순간부터 나오려고 이게 마음을 굳힌 겁니까? 굳힌 겁니까? 야, 저는 이게 어디에 몸담고 있습니까? 지금 이게 뭐 민주당이 몸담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디 한동훈 위원장 어디에서 정치를 하려고 합니까? 지금이라도 이게 저하고는 안 봐도 되니 전화 안 해도 되니 우리 자유파 스피커들이나 고생하는 우리 전여옥 의원, 홍철기, 신의 한수 이런 분들 왜 씹습니까? 그러면 이게 정치력을 발휘해서 포용을 해야죠. 진중권도 포용하는데 왜 그 한 위원장 비판하는 유튜버들 만나서 내가 부족한 거 많이 지적해줘 고맙다. 우리 식사라도 한번 하자. 앞으로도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이게 많이 지적해주라. 내가 고칠게. 이게 포용력입니다. 그냥 말만 잘해서 누가 공개하면 더 맞받아치고 맞받아치고 그래 후보 토론할 때도 이게 뭐 오물 던지고 도망가고 맞받아치고 맞받아치고 하면 그럼 이게 경선 끝나면 이게 하나가 됩니까? 1위 후보라면 1위 후보답게 더셈의 정치 계속 자기를 이렇게 공격하고 욕해도 포용하고 어떻게든 이게 한 사람에도 더 우리 편 만들고 이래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윤 대통령 김건희에서 떨어져 나오고 그 다음에 홍준표, 이철우, 뭐 이게 김태흠, 이장우, 광역 다 떨어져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이철규, 조정훈, 신윤은 다 떨어져 나오고 그 다음에 유튜버들 자유파 스피커 다 떨어져 나오고 누구하고 정치할 겁니까? 앞으로 정치 진중권하고 김경률하고 할 겁니까?
누구하고 정치할 겁니까? 그 캠프에 누가 있어요? 초선들 뭐 한 열 몇 명 되죠. 김영동, 장동혁, 박정훈, 배현진, 이분들하고 정치할 겁니까? 이거마가 당 정치됩니까? 다 중진들, 광역단체장들, 대통령 영부인, 우리 자유파의 스피커들 다 이렇게 뺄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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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뭐로 정치할 겁니까? 저는 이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라도요, 제가 이렇게 드리는 구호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왜 계속 한동훈 적들이 계속 생기는지. 그 팬덤들도 주의를 줘야죠. 좀 이게 어떤 이게 유튜브가 한동훈 위원장 좀 비판하면 전부 이게 구독 취소, 구독 취소 이러면 이게 그 유튜브는 계속 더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 악감정을 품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한동훈 위원장 비판하면 야, 그것도 이게 받아들이자, 우리 좋게 좋게 하면 이게 그 사람도 더 심하게 비판 안 합니다. 근데 조금만 쓴소리하면 한동훈 위원장은 절대 무오류 수령처럼 절대 무오류인데 왜 한 위원장을 비판하냐? 너 막 구독 취소, 너 구독 취소해, 너 변했어, 너 거구야. 이렇게 뭐 한 위원장이 시키진 않았겠지만 여론 조성팀이든 뭐 조작팀이든 댓글팀이든 그건 없겠지만 그 팬덤이 그런 식으로 한 위원장을 자꾸 고립시킵니다. 그 자들의 행태가 개딸들하고 뭐가 다릅니까? 한 위원장 좀 비판하면 뭐 가서 무릎 뜯고 그게 개딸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런 건 이게 말려야죠. 건전한 팬덤은 필요하지만 제가 우리나라 개딸이 정치 망친다고 하는데 한 위원장의 지지층도 똑같은 행태를 보이는 일부라고 저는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뭐 의도적으로 일부러 한 위원장 망치려고 일부러 이게 한 위원장 편드는 것처럼 물어뜬다. 역공작으로. 이런 사람도 일부 있다고는 하는데, 근데 역공작보다는 진짜 한동훈 팬덤이 한 위원장을 위한다는 잘못된 판단에 계속 한 위원장을 고립시키는 거예요. 왜? 처음에 누가 따따붙다가 또 이게 제가 조금 한 위원장 비판하면 와 가서 이게 물어 뜯으면서 구독 취소하자 이러면 이게 더 한동훈 위원장 멀어지는 겁니다. 멀어지는 거예요. 우리야 비판하면 되지. 뭐 우리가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구독 취소 뭐 우리가 그런 게 무서운 게 아니고 한 위원장은 정치를 하겠다고 노는 사람 아닙니까? 우리가 정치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면 이게 어떤 비판도 겸허하게 수용하면서 오히려 이게 더 통합적으로 더 포용적으로 이렇게 나가야지. 지금 이게 이렇게 적대적으로 나가면 안 된다. 뭐 제가 이게 그 진짜 한 위원장을 위해서 우리 끝까지 방송을 일관되게 보십시오. 총선 위해서 이게 드리는 진심의 구원이고요. 그 다음에 그 한 위원장 진짜 진중권이나 김경율하고 정치하면 안 됩니다. 이 4월 11일 날 바로 이게 진중권하고 전화해서 밥 먹고 출마 결심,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뭐 제가 이게 잘못하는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진중권이가 이렇게 글을 올리지 않습니까? 진중권이가 글을 올렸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게 좀 두루두루 뭐게 때로는 이게 좌파에서 넘어온 참모도 필요할지 모르지만 좀 이게 균형을 갖춰서 우파 쪽에 얼마나 고생하신 우리 유튜브나 자유파의 그 평론가들 많잖아요. 좀 이게 그 폭넓게 두루두루 의견을 청취하시기를 바랍니다.